타이완제자선교신학원 10월 사역 특강 강사 김송일 목사, 하박국 강사 김종천 목사, 헬라어 강사 전재창 목사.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대만의 풀이 땅에 섰습니다. 선교 사역을 하는 시간은 은혜였고 사랑이었습니다. 타이완 제자선교신학원은 현지 교회 사역자들을 말씀 위에 세우는 신학교육 훈련의 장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함께하며 주님이 제자를 세우는 신학교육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강의와 나눔, 찬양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셨습니다. 학생들이 눈빛 속에서 하나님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믿음을 보았습니다. 4박 5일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는 서로의 삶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와 감동으로 마무리합니다. 이 사역이 계속해서 열매 맺도록 기도해 주세요. 현지 사역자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도록, 다시 이 땅을 밟을 수 있도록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우리는 다시 걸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